여러분들 많이들 와주셔서 오늘처럼 열정적으로 응원을 해주시면 선수, 마정길 선수, 그리고 김택형 선수, 김하성 선수가 위치해 주시면 되겠고요. 오늘 이번 시즌 첫 홈 승리를 거두셨는데 소감부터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새로운 돔에 어, 팬들과 이렇게 함께 첫승을 한 게 너무 기쁩니다.
마음가짐을 다르게 먹은 게 있나요?
아, 일단은 처음에서 여기 경기하는 만큼 되게 홀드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필승조 들어간 만큼 열심히 들어가겠다는
아, 그래. 필승. 아, 우리 영웅 출정식 때 Pick Me 댄스. 아, 오늘 수훈선수 기분 살짝 볼 수 있을까요? 살짝. 살짝. 아, 알겠습니다. 김택형 선수가 지키 속에다가 대고 조용하게 얘기했습니다. 아, 가자! 선수입니다. 자, 일단 오늘 승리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고척돔에서 첫 승 해가지고 일단은 기분 좋고요. 어, 계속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또 축하 그리고 오래오래 만나라고 이야기를 좀 부탁드릴게요. 딱 한눈 팔지 말라고.
꼭 사랑하시고 꼭 결혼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오늘 수훈선수 인터뷰에 함께해 주신 마정길, 김택형, 김하성 선수를 박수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고요. 내일 경기도 함께 하셔서 승리를 만끽하시면 지금처럼 선수단과 함께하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